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형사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형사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특수상해는 단순상해보다 훨씬 무겁게 처벌되는 범죄로 형법 제이백오십팔 조의 이에서 규정하고 있는 중대한 폭력범죄입니다. 흉기나 위험한 물건을 사용했거나 다수인이 함께 폭행을 가한 상황에서 상대방에게 상해를 입힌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만큼 처벌 수위가 매우 높고 실형 선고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하는 범죄이기 때문에 초기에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사건의 전체 결과를 좌우하게 됩니다. 오늘은 특수상해 혐의로 수사를 받게 된 경우 어떤 방어 전략을 세워야 선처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특수상해는 다음 두 가지 요소 중 하나라도 충족하면 성립됩니다. 흉기 또는 위험한 물건을 사용하거나 이 인 이상의 다중이 공동으로 폭행하여 상해가 발생한 경우에 성립합니다. 특수상해는 사회적 위험성이 크다고 평가되기 때문에 수사기관은 엄정하게 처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피해자와의 합의, 재범 위험성 차단, 사건 경위 소명이 제대로 이루어져야만 선처 가능성이 생깁니다. 특수상해에서의 선처를 위한 핵심 전략으로는 다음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명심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사건의 경위와 우발성을 명확화하는 것입니다. 특수상해 사건은 고의성이 가장 중요한 판단 요소입니다. 만약 다음과 같은 정황이 있다면 선처 여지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우발적 다툼으로 인해 사건이 발생했거나 상대방의 선제적 도발 또는 폭언으로 사건이 발생한 경우, 또는 자기방어 과정에서 상해가 발생한 경우, 평소 갈등 관계가 없었던 일회성 충돌인 경우에는 이와 같은 부분들이 충분히 참작될 여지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피해자와의 원만한 합의입니다. 특수상해 사건에서 가장 큰 감형 요인은 무엇보다 피해자와의 합의입니다. 치료비 전액을 보상하고 위자료를 제시하며 사과문을 전달하고 처벌불원서 및 합의서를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밝혀주면 검찰 단계에서 기소유예 판단을 받을 가능성도 생깁니다. 하지만 피해자가 감정적으로 격앙된 상황이라 직접 연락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기 때문에 실무에서는 변호인을 통해 객관적인 합의 조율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재범 위험성을 차단하는 환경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검찰과 법원은 다시 폭력사건을 일으킬 가능성을 매우 중요하게 봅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자료 제출을 통해서 재범 위험성을 차단하는 환경 구축에 대한 변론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직장, 학교 등 생활 기반 안정자료, 그리고 상담, 분노조절 프로그램 참여 확인서, 사회봉사활동 기록, 피해자와의 분리환경, 갈등 종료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 등을 제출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수상해는 결코 가볍게 볼 수 있는 범죄가 아니며 초기에 대응을 잘못하면 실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사실관계 정리, 피해자와의 합의, 재범 위험성 차단 등을 통해 선처 가능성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현재 특수상해 혐의에 대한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히 최고라고 자부할 순 없지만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항상 최선의 결과로 만족을 드리는 제주 형사전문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